이 판도라의 상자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사라졌어. 어? 야, 안녕. 너가 판도라의 상자에서 나온 고양이구나.
자, 와, 완전 멋있다. 자, 이거 이제 캐면
있네. 너가 떨어져 죽을 수도 있으니까는 저리로 가. 너 무섭다. 떨어져 죽으면 안 돼. 난 너밖에 없단 말이야. 팀이 없어. 이따가 너랑 다른 집도 놀러 가보자. 근데 지금은 너무 슬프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우리. 아, 그만 울어. 알았어, 나도 서러워. 나 혼자라서. 야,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나도 위험한데 거기. 어허. 가면 안 된다니. 제발. 가만히 있어. 밖에 위험한 곳이야. 알았지? 이차. 움직일 수 있게 해놔야지.
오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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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때려줘. 와, 주먹이다! 와, 도끼! 와! 와!
우리 다이아.
잠깐만.
야, 멀미가 계속 나는데, 저기?
다이아
무기 어디 갔어, 무기?
야, 지금 내가 목줄을 해놨는데 지가 떨어졌어.
어.
야와!
<laughs> 야옹이는 살고 멋사가 야옹이는 살고 멋사가 지금.
야와! 가만히 있어. 너 때문에 내가 죽었.